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봉화 영풍 석포제련소에서 비소 중독으로 근로자 세 명이 중태에 빠지고 한 명이 숨졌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환경단체들이 석포제련소 폐쇄를 촉구했고 고용노동부는 영풍그룹 계열사 일곱 곳에 대해 감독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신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육 일 경북 봉화의 영풍 석포제련소에서 설비 교체 작업을 했던 육십 대 하청업체 근로자 A씨. 그날 밤 혈뇨 증상 등을 보여 응급실로 옮겨졌다 사흘 만에 숨졌습니다. 몸에선 치사량의 여섯 배인 이 피피엠의 비소가 검출됐습니다. 함께 작업했던 근로자 세 명도 입원 중입니다. 안전장비를 제대로 갖추지 않고 작업하다 맹독성 가스에 노출된 거로 추정됩니다.
얼마나 심하냐고 하면 산에 있는 그 나무가 다 죽습니다. 그런데 저는 거기서 가까이에서 그걸 직접 마시며 일했습니다.
산업재해로 추정되는 질병에 걸리거나 작업 중 사고로 숨진 석포제련소 근로자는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열두 명. 환경오염으로 법령을 위반한 것도 십 년간 칠십여 차례입니다. 시민단체들은 석포제련소를 폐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노동자의 목숨을 앗아가지 않도록, 그리고 낙동강을 더 이상 중금속으로 오염시키지 않도록 폐쇄 절차를 진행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중대재해법 위반 여부를 조사 중인 고용노동부는 영풍그룹 관련 계열사 일곱 곳을 일제 기획감독하기로 했습니다. 석포제련소 측은 그동안 작업 환경을 개선해왔다며 사고 원인을 규명해 재발을 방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신주현입니다.